만약에 상가집에 갔다 오게 되면 뭐 어떤 식으로 해야 돼요?
갔다 와서 괜찮은 경우도 있는데 안 괜찮은 경우가 거의 80% 이상이거든요.
80%가 안 좋다고요?
네. 왜냐하면 저승사자가 죽은 영가를 데리러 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귀신을 몰고 다닌단 말이죠. 나한테 그 귀가 붙는 거야.
어. 그럼 만약에 100명이 왔다면 100명한테도 다 붙는 거예요?
그렇진 않고요. 일진이 사나운 사람들. 근데 그게 한 7, 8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호상이 아닌 경우는 젊은 사람이 갔다든지 아니면 자살로 갔다든지 그런 상가집에 가면 많이 붙어오거든요.
어, 어, 어. 예, 예, 예.
그러면 그럴 때는 사람 많은 곳에 들렸다 와라.
어.
그 귀들을 다른 터로 이렇게 털어서 보내기 위한 과정이에요.
집에 이런 거는 될 수 있으면 안 두는 게 좋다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일단 기본적으로 죽은 화분.
아, 화분 저 말라 죽은 거? 예, 예, 예.
네. 기운을 죽은 화분이 막거든요. 집에 들어온 좋은 기운을.
음.
그리고 금간 것들, 유리, 금간 것들이 집안에 있으면 좋지 않아요.
음. 예, 예.
운이 갈라져.
음.
네.
아.